자, 조국 장관 관련해가지고 허위 보도, 그러니까 가짜뉴스 허위 보도에 대한 손배소가 있었는데요. 조국 장관이 이겼다고 합니다. 뭔 내용인지 볼까요?
네, 정경심 전 교수가 조국 전 장관의 오촌 조카에게 출국을 지시했다는 보도는 사실이 아니라는 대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전 교수는 세계일보 기자 2명을 상대로 정정 보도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는데요. 이번 대법원 판결 이후 세계일보는 일주일 이내에 홈페이지에 24시간 정정 보도문을 게재해야 하고 또 기자들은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전 교수에게 각각 500만 원을 지급해야 합니다.
이거 막 엄청나게 떠들어댔잖아요. 근데 500만 원으로 끝났어.
그러니까요.
아니, 1억을 청구했으면 한 3천, 아니 5천 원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5천인데 0이 안 붙은 줄 알았어요. <laughs> 500이 뭐예요? 그러니까 허위 보도를 많이 하죠, 언론에서.
근데 이런 보도 나올 때마다 예전에 어땠어요? 무조건 다 받아 써가지고 막 엄청나게 무슨 범죄자인 것처럼 미친 듯이 얘기했었잖아.
그래서 이걸로 해갖고 둘이서 같이 이 조카를 내보내려고 했다라고 해서 공범죄를 거기다 갖다 씌웠어요.
네.
그러니까 정경심 교수하고 조국 장관의 공범죄를 일을 저지른 데서는 안 하고 요걸 이런 방식으로 사람을 빼돌려 가지고 정리하려고 그랬다라고 하는 쪽으로 걸어가지고 둘이 같이 걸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허위사실 관련된 증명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그냥 말로만 쓴 거니까 증거가 없는 거니까 결국 그와 관련된 걸로 해서 다른 걸로 해갖고 구속이 됐지 실제 그 정경심 교수가 그 당시에 이 펀드를 통해 가지고 돈을 빌려줬다가 돌려받은 거 이외에 어떠한 금전적인 이득을 취한 게 없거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 이게 없던 일이 돼버린 건데, 이건 조범동 씨가 해외로 나간 것도 아니고 나가라고 시켰다는 것 때문에 이게 죄가 될 수 있다. 또는 범죄 은닉의 죄로 해갖고 이게 기소가 될 수 있다는 게 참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렇게 되면 법정형 안에서 그 금융범죄에 관련된 부분은 전부 다 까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이게 시간이 엄청 많이 지났잖아요.
네.
지금 판결이 났어.
먼저 살아버린 거지.
그러면 어떡해?
어?
이 사람들은 그러면 그 범죄까지 뒤집어 쓴 채로 살고 있는 거잖아. 그 시간까지.
그렇죠. 그리고 사람들은 모르는 거지.
근데 그리고 이 보도가 난들, 이게 법원 판결이 난들, 그거 아니야 라고 얘기한 데가 있습니까?
처음에 위조에 관한 부분, 그러니까 표창장 위조에 관한 부분은 빠졌어요.
그리고 이제 금융범죄가 남아 있었거든요.
네.
이 재판을 하면서 3년 반을 산 겁니다. 거기서 지금 정경심 교수는. 근데 그것도 거의 허위로 밝혀지고 있어요. 하나하나. 이게 그 돈 문제에 관한 부분은 상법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게 형을 살 정도의 내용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불구속 재판을 받을 수 있는 정도란 말이야. 돈 문제에 대한 거는. 그리고 또 돈 문제에 대한 것도 근거가 없었고 추정 수익이었고. 근데 이걸 형사로 걸 수 있었던 거는 도주 은닉, 그러니까 증거인멸을 시키려고 했기 때문에 구속 상태에서 받았다는 거거든. 근데 결과적으로 그것도 아니었어. 그러면 충분히 불구속 상태에서 받을 수 있는 재판을 병보석도 안 해주고 형집행정지도 안 해주면서 3년 6개월을 살리고 지금 내보내준 거예요. 어? 이거 얼마나 잔인한 짓거리입니까, 이게. 이거 뭐 물어볼 수도 없어. 이 부분에 대해서. 4년형이 나온 것에 대해서도 물어볼 수가 없어. 그러면 이게 나오기 전에는 불구속으로 하든지, 만일 이게 나왔다 그러면 불구속으로 재판이 진행되는 상태에서 형량이 깎아져야 되거든. 근데 이미 다 살고 나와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살아버린 형량에 대해서는 돌려받을 방법이 없는 거야, 이 세월을.
아무튼 이런 소송들이 많이 있었는데 다 조국 전 장관이 이기는 걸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제서야. 4년이 지나서.
결국 이게 이제 조국
500만 원 그것도 세상에 500만 원이 무슨?
벌금 500만 원 참 구차하네요. 이 형을 3년을 살았는데 벌금 500만 원이 말이 됩니까? 어? 그럼 벌금 500만 원 내지는 5천만 원을 받고라도 응? 금전 보석이라도 시켜주고 했었어야죠. 결국 500만 원 때릴 일을 갖고 3년 반을 살렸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그렇게까지는 연결은 뭐 무리지만
죄목이 워낙 많으니까 20개 건이 넘게 있는 거를 병합해갖고 다 때린 거잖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표창장 위조 빠졌어. 이거 빠져나갔어. 이제 미국 대학교 뭐 업무방해 했다는 거. 도대체 어떻게 한국인이 미국 대학교 업무방해를 하는 게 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빠지겠죠.
오픈북인데.
하나씩 하나씩 다 빠져나가고 나면 아무 죄가 없는데 재판하는 동안 구속 상태에서 3년 반을 보냈네? 결론은 이렇게 나는 거예요. 이 정도 되니까 검찰이, 검사가 사실상 사법살인을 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애초에 4년형이 나왔을 때 4년형을 때린 판사의 양형 기준이 뭐냐면 반성을 안 한다예요.
음.
지금 있는데 죄질에 대해서, 죄목에 대해서 정경심 교수나 변호인단 측이 하나도 인정을 안 하고 여기에 대해서 반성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양형을 4년을 때린다라고 때린 겁니다.
이 없는 죄를 어떻게 인정하고 무슨 반성을 하죠.
그러니까 없는 죄를 반성을 안 했다고 인정을 안 했다고 4년을 때린 거라고요. 막상 나중에 가면 벌금도 안 될 죄목들이 수두룩한데 20몇 건을 엮어가지고 4년을 사실상 거의 다 형을 살린 거죠, 이놈들이. 그래서 검찰개혁을 해야 됩니다. 반대로 김건희 계좌가 도이치 시세조종에 활용됐다라고 하는 확정이 법원에서 나왔습니다.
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일당 중 이른바 김건희 엑스파일을 작성한 것으로 지목됐던 민모 씨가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 벌금 1억 5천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민 씨가 김건희 명의 미래에셋 투자증권 계좌 등을 시세 조종에 활용한 사실이 인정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니까 관련된 사람은 다 판결 받는데 김건희는 수사도 안 받아.
결과적으로 수사도 안 받아.
검찰 출석도 안 해?
처음에 김건희 엑스파일이 여기서 나왔을 때 김건희 엑스파일 존재가 실제 김건희랑 관련이 없다 그랬잖아요.
아, 진짜. 엑셀 파일, X 파일이 아니고.
엑셀 파일 자체가. 엑셀 파일. 심지어는 이 사람이 도망갔잖아, 해외로까지.
도주.
예? 근데 나중에 와서 보니 워낙 파일 안에 정리된 계좌번호와 시간이 뭐 이런 것들이 명확했고 이런 것들이 또 전산거래 자료로 확인이 되니까 실제로 거래를 하기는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그 문자도 있었잖아요. 때려주셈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 그 사람이에요.
근데 김건희를 구속시키지 못하는 이유, 몰랐다는 거지. 나는 활용만 당했다는 거지.
아니 자기 계좌. <laughs> 와, 나도 내 계좌 활용, 나도 모르게 활용당해서 돈 벌어줬으면 좋겠다.
응? 그러니까 그것도 10억이 넘는 돈을.
<laughs> 참, 장난치나 진짜.
네.
근데 이 사람이 원래 2021년에 수사 받던 중에 해외로 도피를 했다가 느닷없이 작년 11월에 귀국했을 때는 아, 이건 뭔가 관련해가지고 형량 조정이 됐겠구나. 살살 때리는 걸로 해가지고 했으니까 들어왔지라는 얘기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 벌금 1억 5천만 원밖에 선고가 안 됐단 말이에요.
일단 이 사람이 이 주가 조작을 통해서 벌어들인 수익, 김건희는 10억밖에 안 줬다고 하지만 이 사람이 걷어들인 수익 107억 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많은 사람들이 입을 모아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거 결국 처벌하는 이유가 이 범죄를 뿌리 뽑기 위한 목적 아니냐. 그러면 이 사람이 이 주가 조작을 통해 가지고 얻은 모든 수익 플러스 거기다 뭐 복리이자를 치든지 또는 징벌적 그 손해배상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천문학적인 금액을 때려야지. 적어도 이 사람이 얻은 이익은 몽땅 다 뺏어야지만 이런 범죄가 근절된다는 건데 꼴랑 1억 5천만 원 때리니까 이 사람한테는 이게 껌값이잖아요. 게다가 집행유예까지 때려줘 버리면은 야, 1억 5천에 그냥 퉁쳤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 107억을 헤쳐먹은 건 환수도 못했어요. 그 당시에. 원래 가중처벌법에 의해서 10억 이상의 어떤 그 손실을 끼치잖아요. 기본빵이 25년부터 시작하거든요. 본인이 나중에 안 토해내면. 그러니까 얘는 기본빵이 25년을 받아야 되는 이미 주가 조작 범죄를 권오수와 같이 저질렀어요. 근데 권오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전부 다 집행유예로 빠져나왔다는 거지.
게다가 이 사람이 이걸로 일단 한번 처벌을 받아버렸기 때문에 정권이 바뀌더라도 또다시 처벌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일사부재리 원칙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갖고 못하는 거죠. 그럼 나중에 이제 김건희가 활용당했다라고 하는 게 인정을 못 받아. 뒤늦게 검사를 받더라도 활용당한 김건희 107억을 해먹고도 1년 6개월 살았던 주범이 있는데 거기에 정말 나는 몰랐어. 선의의 미필적인 가담자로서 했던 김건희한테 얼마를 때려야 될 거냐. 5천에 6개월 집행유예밖에 못 때리는 거예요. 왜? 주범이 이거 받고 나갔는데 이보다 더 센 양형을 때릴 수가 없거든요. 결국은 나중에 가도 김건희에 대한 형량이 이보다 낮게 나올 수밖에 없게끔 지금 가이드라인을 딱 쳐놔버린 거죠.
근데 107억을 챙겼는데 어떻게 집행유예가 나오지 진짜? 107억 이게 다 개미들 돈 아닙니까 사실?
그렇죠.
주가 조작해서 개미들 돈 빨아먹은 거 아니에요 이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얘네가 이 107억이라는 주가 조작을 하기 위해서는 수십억, 수백억의 현찰이 동원됐단 말이에요. 그 돈을 대준 사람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조사를 안 해요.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 쩐주가 있다. 수백억을 댔을 거다. 얘네들을 조져야 한다. 얘들이 검찰하고 명동하고 같이 지금 대한민국의 온갖 금융범죄와 주가 조작을 하고 있는 주범들이다. 그래갖고 그 예상되는 최 사장까지 전부 다 우리가 방송에서 얘기를 해줬는데 지금까지도 쩐주는 없는 거예요. 응?
계좌만 활용당했어.
결국 최은순은 아예 등장도 안 하는 거야.
아,
김건희를 닫아놔 버리니까. 김건희를 뚫어야 김건희 계좌에 돈 찔러준 사람이 최은순이나 연결고리가 있는 그쪽 사채업자다 연결고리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이미 막혀갖고 있는 거죠. 이거 특검을 통해 갖고라도 조사는 할 수 있어요.
아니 특검하면 됩니다. 지금 1심 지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문제는
그리고 김건희는 1심도 안, 뭐 조사도 안 했어.
특검은 할 수 있어. 그래서 김건희의 가담 여부나 최은순과 뭐 밝혀지지 않은 숨어있던 배우자들을 잡아낼 수는 있으나 거기에 대한 형량이 1년 6개월의 집행유예를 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아주 잣 같은 경우인 거죠.